2025년 3월 8일 띠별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말띠. 주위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는 성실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불만과 불평은 삼가고 차분한 마음으로 새로운 설계를 하면 모든 것이 수월해질 것입니다. 양띠. 운이 약하니 지나친 욕심은 금물이며 은인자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친지나 동료 간의 관계를 돈독히 하며 성실하게 처신하는 것이 길합니다. 원숭이띠. 겸손하면 성사되고 재물을 취득하며 만사형통하는 기운입니다. 일처리를 할 때는 조용히 수양하는 자세로 처신해야 합니다. 닭띠. 명예를 중시하되 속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가정사의 우선순위를 두고 성실하게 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개띠. 새로운 일을 추진하기에 앞서 충분한 준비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 현재의 상황을 유지하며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계획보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노력하세요.